지켜봐.
어쩌게?
고쳐야지.
고쳐? 고칠 수 있어? 오!
야, 이거 봐, 이거 봐, 이게.
그러니까.
야.
왜?
모든 기계의 원리는 비슷해. 가자. 다른 게 움직이는 것처럼 소리 나는 부분과 소리 나지 않는 부분을 비교하면 문제 찾을 수 있어. 한번 눌러봐봐.
눌러봐.
아니, 그 밑에.
밑에? 어때?
건반을 누를 때마다 작은 구멍을 막고 있는 길고 얇은 판이 움직여 길을 만드네. 발을 페달에 놓고 굴리면 하나둘 바람이 열린 길을 따라 흘러가. 파이프를 울려서 소리가 생기는 원리.
원리는 안 알고 싶고 그래서 이게 되는 거냐고.
내 가방이 필요할 것 같아.
가방?
응?
어디다 놨더라? 여기 있다!
망치.
망치.
모든 기계의 원리는 비슷해. 다른 게 움직이는 것처럼 어떻게 만들어졌는지 어떻게 움직이는 건지 살펴보면 모든 원리는 다 똑같아. 건반을 누를 때마다 작은 구멍을 막고 있는 길고 얇은 판이 움직여 길을 만드네.
발을 페달에 놓고 굴리면
하나둘 바람이 열린 길을 따라 흘러가. 파이프를 울려서 소리가 생기는 원리.
자, 해보자.
종이 같은 게 껴있거든. 이것만 빼면 될 것 같아.
아니, 해용아 괜찮아. 어차피 거기까지 안 쳐.
아니야, 한번 시작했으면 끝을 봐야지.
아니야, 해용아, 해용아, 해용아!
원래 시작을 했으면 끝을 봐야지.
이걸 쳐야 네가 나가지 않잖아.
응?
자, 해보자.
이거야. 어휴, 아저씨.